금쪽이가 여자 옷을 자르네요.
어머, 야, 너 뭐 하는 거야?
아니, 다 큰 어른이 애가 한 장난 가지고 뭘 따져.
흥, 좋아요. 이건 어때요? 어때? 어때? 보기에 아줌마가 저보다 훨씬 어려 보이시네요. 저한테 따지지 마세요.
여자가 사이다네.
아침부터 정말 일진사납네. 옷 하나 버렸어.
그런데 그때 정말 못 말리는 애네요.
하, 완전 개웃겨.
아이고, 여기서 또 만나네. 우리 아들이 이렇게 좋아하네. 고마워요.
참아, 이분이 이번에 새로 온 팀장님이야.
회사 생활 꼬였쥬? 가자.
점심시간이네. 밥 먹으러 갈까?
일 안 하고 빈둥거리면서 매일 앉아서 이런 비싼 차나 먹고 있고.
엄마, 나 오줌 마려워. 화장실.
그래 그래 아들. 여기다 소변 볼까? 재밌겠지?
맙소사네요. 설마 실화인가요?
이번에 너 프리젠테이션 때 임원진들이 다 참석한대. 그동안 네가 성실히 해온 거라 기대된다.
님아 그 차를 마시지 마오.
우와! 이게 무슨 냄새지? 여기 뭘 넣은 거야?
누나가 내 오줌 마셨어.
여기에 네가 소변을 봤다고?
역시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네요.
애한테 뭐 하는 거야? 애가 한 장난 갖고 뭘 따져? 그지? 게다가 우리 아들 용띠야. 지금 용의 소변을 마신 거라고. 보통 사람들은 마시고 싶어도 못 마셔. 무슨 냄새야? 당신 오늘 회의 참석하지 마. 보고는 내가 해야 되겠네. 너는 가서 임원분들 드릴 음료 사와.
이 아줌마 어떻게 참교육하죠?
첫날부터 개꿀이네. 내 업적이야.
그때 뭔가 생각이 번뜩이는 여자.
꼬마야, 누나랑 재밌는 놀이 할까?
응, 응, 응. 좋아.
그럼 누나 부탁 하나 들어주면 이 게임기 줄게. 게임도 하고 놀이도 하고 어때?
진짜지, 진짜지?
그럼 정말이지.
왜 이렇게 늦었어?
팀장님, 죄송해요. 오늘 프로젝트 팀장님이 보고하시니 든든해요. 화이팅 하세요.
흥. 많이 기다리셨죠? 죄송합니다. 제가 준비한 차예요. 이거 드시면서 하시죠. 이사님도 드시고.
설마 우리가 원하는 결말인가요? 단체로 워터쇼 터졌네요.
이건 뭐야? 여기 뭘 넣은 거야?
임원진들 단체로 구토 증상을 보이고
하, 아저씨들 다 내 오줌 마셨지? 우리 엄마가 비싼 거라고 하셨어. 하.
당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당장 꺼져.
신박한 참교육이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